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아파트를 하나 선정해 드린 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정확한 장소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괜히 아파트 값에 영향이 미칠까 봐요. 서울에 있는 어떤 아파트입니다. 보시고 계신 이 아파트인데요. 단지 안에서 4채가 나왔는데 서울 어떤 아파트인데요. 아파트가 나온 게 지금 몇 개가 있습니다. 의뢰인이 저한테 이 가운데서 제일 좋은 아파트를 골라달라고 그래서 왔습니다. 그래서 몇 군데 매물로 나온 데를 가서 보고 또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저 동에서 하나가 매물로 나왔는데 땅의 형태가 여기는 고르지 않습니다. 땅이 저쪽에 지금 메꿔서 지었죠. 그래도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서 한번 측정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동은, 이 아파트, 이 동은 이게 원래 구릉지에다 지은 겁니다. 이 앞에도 그렇고 이 주변이 보면 그렇게 알 수 있죠. 그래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는데요. 한번 보시죠. 네, 여기는 매물로 나온 게 하나 있어서 저는 뭐 여기 측정을 안 해봐도 금방 압니다. 그래서 여기는 안 되는 데죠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, 이 동에도 매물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혈이 작동을 하지요. 예, 여기는 혈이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. 예, 여기 아주 강하죠. 여기는 특히. 예, 여기가 아주 좋군요.
여기는 이 동은 반은 길지에 있고 반은 지금 저쪽에 매물이 나왔는데요. 제가 볼 때는 이 출입구부터 저쪽까지는 저쪽까지 출입구부터 저쪽까지는 혈이 없고요. 좌측으로는 혈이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지요. 자, 여기서부터 측정을 해보는데요. 역시 제 예상대로 이쪽에는 혈이 없습니다. 저쪽으로 가보죠. 예, 여기는 아주 혈이 강합니다. 이렇게 혈이 강하군요. 네, 여기는 아주 이렇게 혈이 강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본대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를 추천을 드려서 계약을 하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여기 다른 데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네 군데를 봤는데 이 정도 봤으면 더 이상 가볼 필요가 없습니다. 이미 이 가운데 두 군데는 확실하게 좋다는 게 판명이 났고, 또 몇 호라고 몇 동 몇 호라고 말씀은 안 드리지만 동 호수까지 제가 다 파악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좋은 자리로 권해드리려고 그럽니다. 어떻습니까, 여러분? 네, 아파트를 이렇게 해서 고르시면은 정말 좋은 명당 아파트를 구할 수가 있죠. 저한테 의뢰하신 분도 매우 아주 흡족하게 그 아파트를 계약을 하셨습니다.